당신의 공간을 빛내줄 비스로바. 안녕하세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스위치 셀프 설치 방법. 설치하기에 앞서 전기가 통하면 위험할 수 있으니 차단기를 먼저 내리셔야 합니다. 전열과 전등 중 전등을 내리시면 되는데 세탁이나 전기가 필요한 다른 작업을 하지 않으신다면 메인 차단기를 내리셔도 됩니다. 자, 여기 네모난 1구 스위치를 둥글둥글한 원형 1구 스위치로 바꿔볼 겁니다. 두근두근. 가장 먼저 기존 스위치 커버를 쥐어잡아 뜯어주세요. 손으로 하면 손톱이 나갈 수 있으니 지렛대의 원리 아시죠? 너무 세게 뜯으면 벽을 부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커버를 날린 다음 드라이버로 돌려줍니다. 이빨로 돌리면 임플란트를 박아야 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자, 스위치를 드러내면 선이 바글바글 할 텐데 당황하지 마세요. 아주 단순하니까요. 선을 빼기 전에 사진을 찍어두면 기억할 필요도 없이 그 자리에 새 스위치를 꽂으면 됩니다. 개꿀. 여기 이 자리, 이 지점, 이 부분을 꾹 눌러서 기존에 박힌 선을 빼내줍니다. 그리고 그대로 새 스위치의 위치로 잡아넣으면 끝! Easy peasy. 그런데 스위치 뒷면에는 L과 L이 있을 텐데요. L과 L 중 좌우상하 어디에 무슨 선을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면 주로 빨간색인 전원선을 L에, 그 외 색상을 쓰는 전등선을 1에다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다시 차단기를 올린 후 잘 되는지 확인, 그리고 스스로에게 대견하다고 말해주세요. 대견하다! 이상 1구 스위치 교체 방법이었습니다. 어려우면 댓글 남겨주세요. 언제나 당신의 공간을 밝혀주기 위해 대기 중이니까요.